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여기 포도밭이에요. 스페인에 있는 와이너리 왔는데 폴스타 쓰리, 폴스타 쓰리를 타고 왔습니다. 바람이 산들산들 불고 햇빛은 아주 뜨겁고 구름이 한 점 없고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폴스타 쓰리를 타고 왔는데 요거 에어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괜찮습니다만, 그래도 북유럽 차는 승차감이 막 그렇게 출렁출렁거리고 이런 승차감은 아니에요. 북유럽의 에어 서스펜션 세팅이 조금 좀 팽팽한 세팅, 그러니까 우리는 좀 안락한 승차감이나 벤츠 S클래스 같은 승차감을 원하실 수도 있는데 그 정도 방향이 아닙니다. 조금 바닥에 굴곡이라든가 이런 거는 확실히 좀 잡아주는데 뭐 벤츠 지엘에스나 이런 승차감은 아니고요. 일단 디자인적인 거 조금 뭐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게 사 점 구 미터나 되고 폭이 이 미터나 되는 꽤 큰 에스유브이예요. 이 세그먼트 에스유브이, 벤츠 지엘이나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정도 사이즈에 거의 오 미터에 육박하는 그 정도의 에스유브이 사이즈입니다. 당연히 전기차고요. 바닥에 백십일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깔려있는 전기차입니다. 그리고 뭐 폴스타는 디자인적인 헤리티지나 뭐 이런 것들이 없어요. 신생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스칸디나비아 브랜드고, 그래서 북유럽 디자인에 맞게 불필요한 라인을 집어넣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monoshape로 깔끔하게, 그리고 면품질이라든지 디자인 퀄리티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의심할 바 없이 짱입니다. 왜냐면은 폴스타 씨이오가 디자이너 출신이잖아요. 원래 볼보 디자인 디렉터 하셨던 분이고 그 전에는 아우디에서 디자인 하셨던 분인데 디자인의 거의 슈퍼스타 같은 분이 씨이오로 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거는 거의 의심할 바 없습니다. 멋있는 차고 북유럽 디자인의 거의 정수를 느끼게 해주는 필요한 것만 갖고 디자인을 한 겁니다. 옆에 monoshape로 깔끔하게 면품질 잘 다듬었고 바닥에 배터리가 쫙 깔려 있고 백십일 킬로와트시 배터리 깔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너무 넓어져서 좀 지루해 보일 수 있고 둔해 보일 수 있는데 검은색 cladding으로 이렇게 하고 바퀴도 크레, 검은색 cladding으로 이렇게 감싸서 에스유브이적인 좀 든든한 느낌을 줬죠. 그리고 이십이 인치 휠과 브렘보 브레이크는 너무 나이스하게 예쁘네요. 휠은 거의 진짜 와 탐날 정도로 멋있는 휠이에요. 그리고 폴스타 쓰리의 디자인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 날개가 있거든요. 앞날개. 이 앞날개는 왜 있냐면은 에스유브이니까 앞이 좀 두툼해야 좀 믿음직해 보이는데 너무 두툼해 보이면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떨어지잖아. 그래서 앞은 좀 낮추는데 좀 두툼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앞에 날개를 단 거예요. 그리고 이 날개는 단면을 딱 자르면은 비행기 날개를 뒤집어 놓은 듯한 그런 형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평평하고 밑에 쪽에 이렇게 약간 둥글게 돼 있어요. 그래서 downforce를 만들어 주겠죠. 자꾸 이제 땅에 가라앉으려고 그러는. 그래서 앞부분에 downforce도 증가시켜주고 공기역학적인 성능도 높여주는 앞날개가 달려 있어서 두툼해 보이게 됐고, 지금 여기는 스마트 존이라 그래서 여러 가지 센서나 이런 것들을 다 감춰놓은 데인데 여기에는 이제 레이더 센서가 있거든요. 근데 레이더 센서가 여기에 눈이라든가 뭐 추운 겨울에 막 오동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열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은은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폴스타의 그 느낌을 살린 그런 헤드램프와 폴스타 마크는 바디 컬러로 이렇게. 자, 그리고 옆으로 가서 보시면은 길이가 거의 오 미터, 사 점 구 미터짜리 에스유브이인데 상당히 좀 콤팩트해 보이죠. 칠 인승이 아니에요. 오 인승 모델로만 나오고 같은 바디로 볼보 이엑스 구십 요거는 칠 인승입니다. 근데 요거는 그냥 오 인승으로만. 왜냐면은 볼보는 패밀리카 뭐 이런 브랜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폴스타는 그건 아니에요. 볼보랑은 조금 다릅니다. 원래는 볼보의 모터스포츠 고성능 이런 브랜드였잖아요. 그래서 좀 더 다이내믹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오 인승으로만 나옵니다. 그래서 마치 쿠페형 에스유브이처럼 날렵하게 뒤가 딱 떨어지죠. 오 미터짜리 에스유브이인데 그렇게 둔해 보이지 않고 상당히 날렵하게 디자인한 게 특징입니다. 오 인승이기 때문에 이제 트렁크가 상당히 넓죠. 트렁크를 딱 열면은 트렁크가 여기까지 열려요. 그래서 마치 쿠페형 에스유브이처럼 트렁크가 상당히 많이 열리기 때문에 짐을 넣고 빼기가 상당히 편하죠. 지금 트렁크 공간은 거의 뭐 오 미터짜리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괜찮고, 그리고 여기 이제 들치면은 밑에도 공간이 이만큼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세워서 여기다가 쇼핑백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풀옵션 모델이라서 여기 버튼을 누르면요, 캠핑카 같은 거를 끌고 다닐 수 있는 고리가 이렇게 전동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누르면은 다시 들어가고요. 너무 지금 짐 싣기에 여기가 너무 높다 그러면 차체가 좀 높잖아요. 그러면은 요 버튼을 누르면은 쑥 내려가죠. 쑥 뒤가 내려가면서 짐을 조금 더 싣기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고요. 그리고 요 뒤에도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서 공기가 이렇게 해서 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공기 유도 선 같은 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돼 있어요. 뒤에서 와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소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여기 공기역학적인 거를 우선했기 때문에 위에다가 와이퍼를 붙여서 좀 깔끔하게 이걸 못하고 와이퍼가 조금 좀 거추장스럽게 너무 둔탁해 보이게 이렇게 와이퍼가 붙은 게 단점이라면 좀 단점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이 후방 카메라 위치는 괜찮은데 트렁크 여는 데가 여기로 돼 있어요. 여기는 언제든지 오염이 많이 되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다가 트렁크 열린 버튼이라든가 이런 걸 해줬으면 좋겠는데 트렁크는 여기서 엽니다. 그리고 유리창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로 돼 있네요. 뭐 이런 것들은 뒤에 와류를 좀 해소시키기 위한 그런 디테일이고요. 충전구가 아, 이게 전동식이 아니네. 전동식이 <laughs> 아니고, 사이드 미러는 폴스타는 폴스타 투부터 요거 프레임 없는 유리 자체가 이렇게 해서 케이스 자체를 상당히 조그맣게 해서 사이드 미러 각도 조절을 하면 이 통째로 움직입니다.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펼쳤을 때랑 별 차이가 안 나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나 들어갈까? 사이드 미러를 이렇게 접으면은 아이 좀 사이드 미러 제대로 접어 약간 이런 얘기 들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자, 또 여기까지만 보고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디어오토.
자, 실내 디자인. 실내도 아이고, 디자인은 거의 뭐 최고 수준이죠. 지금 나오는 차 중에 거의 최고 수준의 디자인이라고, 그냥 거의 정답지에 가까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공간까지 잘 뽑아내진 않았어요. 공간 잘 뽑아내는 거는 현대기아차만큼 잘 뽑아내는 회사가 없고, 유럽 회사들은 대부분 차체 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간을 무리하게 막 뽑아내지는 않아요. 그래서 공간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한국 차가 더 우수하고, 그리고 이거 폴스타 쓰리는 공간이 넓은 걸로 어필하는 건 아니에요. 디자인적인 거, 멋있는 거, 그런 걸로 어필하는 거고, 디자인적인 완성도, 막 이런 그레이 존이라든지 뭐 이런 거의 퍼펙트하잖아요. 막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주물로 하고, frameless 도어가 아니에요. 프레임이 있는 도어인데 딱 이렇게 단차가 없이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차를 봤을 때 차가 완성도가 높아 보이죠. 이런 것도 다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거고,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도 깔끔하게 지금 이런 나무의 이 결도요, 차의 진행 방향으로 나무 결이 돼 있는 게 심리적으로 좀 안정감을 주죠. 그리고 폴스타 포와는 달리 세로형 그 화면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바워앤 윌킨스 스피커 들어가 있는데 음질은 조금 이따 들려드릴게요. 글러브 박스 전동식으로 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기어 노브가 여기 있는데 반자율 주행으로 넘어가는 게 테슬라처럼 드라이브 달리다가 한 번 더 하면은 반자율 주행 쪽으로 가고, 여기 이제 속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뭐 요런 겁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휴대폰 충전하는데 이렇게 돼 있고, 오디오 볼륨 조절, 그다음에 컵홀더, 수납 공간이 상당히 좀 깊숙하게 돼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인데 여기 보면은 어떤 소재인지 이런 이력이 다 써 있죠. 마치 우리 옷 사면은 옷의 택에 뭐, 뭐 섬유 혼용률이 어쩌고 어떻게 취급을 하고 뭐 이런 것들 써 있듯이 어떻게 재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기다 이제 재활용을 하기 위한 이렇게 몇 개 적어놨고요. 바워앤 윌킨스 스피커가 이 헤드레스트에도 숨어 있대요. 스피커가 스물다섯 개인가 뭐 이렇게 있다 그래서 아까 음질은 아까 들어봤더니 거의 최고 수준의 음질을 들려주더라고요. 통풍 시트까지 되는 나파 가죽 시트가 몸을 딱 감싸주는 그런 시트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운전대는 이렇게 생겼고, 바워앤 윌킨스 스피커 보틀 홀더의 안쪽까지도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조금 불만은 파워 윈도우 스위치가 두 개만 되어 있고, 이게 한번 누르면은 뒤로 가고 한 번 누르면 앞으로 오고, 그러니까 앞문짝은 한 번 누르고 뒷문짝 하려면 누르고 약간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불필요한 거를 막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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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거까지 줄였는데 요거는 조금 불편할 수는 있죠. 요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패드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걸 놓는 공간이라 그러는데 이런 공간도 있고요. 요걸로 시트를 다 조절하는데 요렇게 돌리면은 등받이 각도 조절, 그리고 요렇게 하면 앞뒤 아래 위로 이렇게 시트 아래 위로 조절하고, 네모난 다이얼 하나로 시트를 다 조절합니다. 상당히 스마트한 방식인 것 같고요. 뒷좌석은 꽤 널찍하죠. 그대로 이거를 해드리지 않아도 이 오 미터 거의 사 점 구 미터짜리 차에다가 오 인승으로만 만들었기 때문에 공간은 상당히 널찍한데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돼요. 야, 이렇게 널찍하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등받이 각도 조절을 안 할 수가 있을까? 바닥은 여기 평평하게 돼 있고요. 가운데 에어컨 송풍구 있고, 여기 이제 defroster, 여기에 이제 성에 방지라든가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에어컨 송풍구가 여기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붕은 이렇게 다 유리로 되어 있는데 무슨 뭐 자외선 차단 뭐 이런 거 되는 이런 거고요. 꽤 편안해요. 팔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컵홀더 나오고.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고 바로 달려보도록 하기 전에 프렁크를 잠깐 보여드려야 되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제 프렁크가 있어요. 프렁크는 이렇게 앞에도 모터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넓진 않습니다. 자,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Go go!
미디어오토.
자, 본격적으로 떠나기 전에 누님 한 번만 들어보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와, 이건 바워앤 윌킨스 중에서도 완전 탑급이네요. 정말 풍부합니다, 음이. 마이클 잭슨 공연장 온 것 같은, 맨 앞자리에 앉아서 듣는 것 같은 그런 실제감이 들 정도로 음이 빈틈이 없어요. 음이 건조하지가 않고 약간 좀 촉촉한 느낌까지도 있어요. 와, 대단합니다. 이퀄라이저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순정 상태인데 이래요. 아, 오디오의 새로운 차원입니다. 폴스타 쓰리는 오디오 짱. 자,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보고 저 혼자 타는 게 아니고 다른 기자랑 같이 배정이 돼가지고 타는 거기 때문에 바로 출발해야 되고 바로 촬영 못하고 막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차 빌려서 시승하는 게 아니고 이제 시승에 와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하여튼 바로 달려볼 텐데 일단 끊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승 느낌은 이제 저 혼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자동차 기자계의 아이돌 한경닷컴의 최수진 기자님이랑 같이 예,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거 많이 찍어보셨어요?
처음.
처음, 처음 하시는 거예요? 그냥 하시면 돼요.
아,
너무 흉한 거 있으면 우리 피디들이 다 모자이크 처리.
아,
다 이렇게 유튜브 갖고 하느냐고 조회수 해가지고 다 나옵니다. 예.
메이크업 하신 거예요?
아, 안 했습니다.
메이크업 한 걸로 나옵니다.
아, 예, 예, 좀 해주세요.
예.
편집으로 오다가 안 되나요?
아, 그것까지도 저희가 로우 퀄리티이기 때문에. 띠리릭 띠리릭. 자, 우리 그 차 타보니까 이게 에어 서스펜션이 있잖아요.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는 하죠. 이렇게 긁어놓은 도로는 그래도 좀 문지르면서 가는데, 저는 사실 이게 에어 서스펜션 있다고 그래서 이거 되게 기대를 했었는데, 그래도 자동차 담당 한 이 년 하셨었잖아요.
네네.
에어 서스펜션 있는 차들도 시승해 보셨어요?
고급 라인은 사실 타볼 기회가 그렇게 많진 않았고 그래도 타봤던 것 같긴 해요.
또 이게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에스유브이라서 그런지 아니면은 폴스타나 뭐 지리자동차나 볼보나 이런 브랜드들이 에어 서스펜션 세팅을 많이 해본 브랜드가 아니라서 그런지, 벤츠가 사실 에어 서스펜션 세팅을 제일 잘하거든요. 근데 벤츠 에어 서스펜션 생각하면은 그 정도 아닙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있구나. 승차감이 불친절하지는 않네.
요 정도인데 이제 요 정도면은 에어 서스펜션 없는 차도, 어제 폴스타 포 타보셨잖아요.
포는 탑, 네, 어제 타봤죠.
폴스타 포도 승차감이 꽤 괜찮았거든요.
어, 저
폴스타 포보다 이게 나는 부쩍 좋을 줄 알았어요. 폴스타 포도 그 정도 세팅을 했으면 더 비싸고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으니까 와, 승차감이 막 그냥 막 죽여주겠네 그랬는데 그냥 그렇죠.
어, 기대에 약간 못 미쳤다.
그냥 그렇습니까? 최수진 기자님은 기대에 못 미쳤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어떻게 폴스타에서 밥도 사주고 어, 최고급 호텔에서 다 해줬는데 어떻게 기대에 못 미쳤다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아, 아, 저 차알못이니까요.
저는 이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서 여쭤봤는데,
이거 편집해 주십시오. <laughs> 네.
아니 비즈니스 태워가지고 다 데리고 왔는데 그래서 폴스타 별로라고 얘기를 하시는군요.
아, 저 좋습니다.
와, 역시 진짜 기자 정신이 살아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냥.
아, 이거 진짜 나가는 거예요? 나가면 안 되는데?
네, 하여튼 뭐 그냥 기대를 저희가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뭐 일억이 넘거든요. 일억이 넘는 가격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폴스타에서는 거의 플래그십이죠. 너무 많이 기대를 했는데 <laughs> 최수진 기자님은 승차감이 기대 이하라고 합니다.
미디어오토 고소할 겁니다, 내가.
아, 뭐 내용 증명 옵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 근데 그래도 도로가 오래돼가지고 막 울퉁불퉁한 거 있잖아요.
그래도 뭐, 예, 썩 나쁘지 않은. 어, 예.
그러니까 도로가 갈라지거나 그냥 막 이런 것들은 뭐 그냥 잡아주는데, 이런 움직임 있잖아요.
어, 네.
이런 움직임.
어, 오,
이게, 이게 이거는 그냥 에스유브이의 한계인 것 같아요.
어,
무게중심이 높은 에스유브이의 한계고, 이런 것까지 막 롤이 안 생길 정도로 막 그럴 정도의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다. 그냥 울퉁불퉁한 거, 도로가 그지 같은 거 조금 문질러주는 정도의 에어 서스펜션 정도로 파악하시면 되고요. 모든 거를 다 해주는 막 벤츠에 들어간 최신형 뭐 그 정도 아니다라는 것 정도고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측정은 안 해봤지만 가속력은 거의 오백 마력이라고 하거든요. 특징이라면은 뒷바퀴 사이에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듀얼 클러치 방식으로 들어가 있다는데, 그건 거의 서킷을 가야지 느껴질 것 같아요. 이 정도 코너에서는 거의 느껴지질 않습니다. 이게, 이게 그냥 말로 설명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게 뭐 이 정도 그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사실 서킷 같은 데서 좀 시연하면서 직접 느끼게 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들은 겁니다. 들은 거. 제가 직접 느낀 게 아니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자동차가 이렇게 코너를 돌 때는 좌우 바퀴가 회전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힘이 먹여지는 것도 좀 다르고, 왜냐면은 이쪽으로 기울어지기도 하고 바깥쪽 바퀴는 더 많이 돌아야 되고 막 이러기 때문에 이쪽 바퀴는 눌리고 이쪽 바퀴는 뜨잖아요. 회전차 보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는 디퍼런셜 기어라는 걸 썼어요. 회전차가 다른 거를 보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보정만 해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얘는 언제나 힘이 좀 스트레스가 적은 쪽으로 힘을 보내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힘을 덜 받을 때 안쪽 바퀴로 힘을 보내주기 때문에 약간 헛돌았죠. 그래서 코너를 돌다 보면은 끼기기기기기 헛도는 듯한 그런 소리가 들리고 힘을 못 받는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요걸 보정하기 위해서 안쪽 바퀴에 브레이크를 잡아서 바깥쪽 바퀴로 힘을 보냈었죠. 좌우 바퀴에 힘이 잘못 쏠리는 거를 힘을 좀 받아야 되는 바깥쪽 바퀴로 쏠려주기 위해서 안쪽 바퀴에 브레이크를 잡아서 바깥쪽으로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힘을 깎아 먹으면서도 제대로 흐르게 해주는 건데, 지금 요 뒷바퀴에 있는 거는 듀얼 클러치로 바퀴를 조였다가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운전대 돌리려고 그러네? 그럼 이쪽 바퀴에다가 힘을 많이 줘야지.
라고 전자적으로 제어를 순간적으로 하는 겁니다. 거의 지금 뭐 천분의 일 초로 제어를 한다 그러는데, 물리력을 분석을 해서 바깥쪽으로 몰아주니까 힘이 백이 나오면은 백을 다 몰아줄 수가 있는 거죠. 설명 알아듣겠어요?
오, 예, 예, 뭐, 일정 부분.
아, 알아, 알아듣겠, 제가 괜찮습니까?
어, 그럼요. 어, 괜찮았어요.
아, 나도 설명을 하면서도 이런 거는 진짜 어려운 내용이라서 하여튼 그런 혁신적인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양산차의 torque vectoring을 듀얼 클러치로 하는 거는 거의 최초로 들어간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가칭 아이오닉 식스 엔을 위해서, 이게 여기 여기 얘기하면 안, 이건 내가 하면 안 되는구나. 또 다른 고성능 전기차를 위해서 뒷바퀴에 torque vectoring 되는 거를 개발해서 지금 막 담금질을 하고 있거든요. 세계 최초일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폴스타에서 이게 먼저 나와버렸어요. 근데 또 이 시스템은 폴스타에서 개발한 게 아니고 보그워너에서 공급을 받는 건데, 보그워너는 이거를 내연기관 시절에 만들어놨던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전기차를 위해서 만든 시스템이 아니고 내연기관의 고성능 차들, 그리고 뭐 일부 경주차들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만들어 놨었던 건데 양산차에 적용은 안 됐었고 프로토타입에만 이렇게 적용이 됐었던 거를 전기차에 맞게 조금 modify를 해서 폴스타 쓰리와 볼보 이엑스 구십에 지금 최초로 적용을 한 건데, 하여튼 새로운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이 완전 자신감이 있었으면은 서킷 같은 데서 그거를 꼭 느껴보게
어, 코너를 돌 때도 힘이 안 줄어들지?
뭐 이러면서 코너 도는 거를 좀 느끼게 해줬을 텐데 그 정도 수준은 아니었는지 이렇게 너무 평화로운 직선로 위주의 스페인의 시골길에서 시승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제로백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 계측기가 안 먹네요. 계측기가 안 먹는다는 거는 이거 다 무슨 뭐 유해 뭐 전자파 광선 막 이런 거 차단되는 유리라는 거거든요. 고급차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시스템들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게 보통 벤틀리나 S클래스나 좀 좋은 차들 할 때 언제나 이게 안 되거든요. 고급차라는 거예요. 지피에스가 안 먹어요. 이게 지피에스가 안 먹을 때는 보통 우리 피디가 팔을 옆으로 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했었는데 하실 수 있겠어요?
어, 네, 네. 제가 <laughs> 초짜라서?
<laughs> 네, 놓칠 것 같아서 내가 띠리릭 띠리릭.
그러니까, 예.
제로백이 이게 삼 점 팔 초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제가 잠깐 여기다가 세우고 요거를 사이드 미러에다가 붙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급차는 고급차예요. 최수진 기자님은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지만 저는, 저는 마음에 정말 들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 차가 없으니까 퍼포먼스 모드로 돼 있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서스펜션은 조금 딱딱하게 해보겠습니다. 모든 걸 다 끄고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삼 점 팔 초 어디 갔습니까? 와, 우리 뭐 둘이 탔다고 지금 뭐 몸무게가 뭐 백 킬로그램 아저씨가 있긴 하지만 뭐 몸무게가 그렇게 많이 안 나가시는 것 같고. 예. 어, 과속방지턱이 스페인 것도 장난 아닌데? 과속방지턱은 한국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오, 스페인 애들 터프하네요. 나 무슨 언덕 올라갔다 내려오는 줄 알았어. 좀 바닥에 울퉁불퉁한 거라든가 이런 거는 확실히 잘 잡아요.
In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onto Ronda Pozo de la Calle.
이런 거.
어, 이거는 진짜 거의 잘 잡은 것 같아요.
어, 이런 거는, 예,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티는 나요. 우리가 너무 많이 기대를 한 거지. 우리가 어제 폴스타 포를 타보면서 포가 너무 괜찮아서
포를 탔죠. 어.
Take the second left onto Ronda Pozo de la Calle.
쓰리는 그거보다 훨씬 좋겠네라는 기대를 한 것 같아요. 일로 들어가라는 뭐 비포장길로 가라고?
와, 이 코스가, 어,
어, 여기, 여기, 이름 비포장길은, 와, 이거, 어, 이, 지금 비포장길이거든요.
어, 괜찮은데?
포장이 안 돼 있는 길인데, 어, 포장된 길 같습니다.
와, 저 대박인데? 오, 오.
조금, 조금 그래도 굴곡이 있죠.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도 움직임이 과장되진 않아요.
Continue Los Morales.
되게 잡아줘요. 뒷바퀴나 앞바퀴 제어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Continue straight.
어...
어,
이게 거의 지금 비포장길이기 때문에 많이 미끌미끌 하거든요. 바퀴 제어는 상당히 잘해요. 차가 이상한 데로 가지 않습니다. 무슨 뭐 토크 스티어나 뭐 이런 거 생기지 않습니다. 어? 우리 목적지가 여기라는데
꽃밭이 목적지였나 보네.
웃게. 되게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이거 어떻게 어디로 들어가라는 거지?
저희가 아까 한 차례 이제 잘못 설정을 잘못 누르고 잘못 왔나 봐요.
응.
한번 이렇게 그냥 길 따라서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미디어오토,
자, 이제 운전자 교대를 해가지고 고속도로를 갖고 있는데, 고속도로 주행감이라든지 도로 소음이라든지 소음도 이런 것도 괜찮고 승차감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운전할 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안 좋은 건 없나요?
안 좋은 거는 좀 더 생각을 <laughs> 해보고 아직 운전하기가 바빠가지고 사실.
<laughs> 어... 고속주행감이나 이런 거는 역시 유럽차 느낌 나서 고속주행감은 상당히 좋네요. 자, 그리고 이게 폴스타 포는 좀 이제 새로운 시스템이 좀 많이 들어간 차고요. 폴스타 쓰리는 폴스타 포에 비해서는 뭐 새로운 시스템이나 이런 거를 내세우는 차는 아닙니다. 이거는 좀 연령대도 조금 더 높고요. 그리고 최신형 뭐 이런 것보다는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고퀄리티, 약간 진짜 프리미엄 브랜드의 에스유브이는 이런 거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차라서 폴스타 포랑 폴스타 쓰리랑은 좀 방향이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저희가 느끼기에도 방향이 다르다. 폴스타 포는 파이브 시리즈나 E클래스를 대체할 수도 있는, 누구나 탈 수 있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디자인된 거고, 요거는 비엠더블유 아이엑스라든지 뭐 이런 잘 달리는 에스유브이도 있잖아요. 잘 달리는 오 미터짜리 에스유브이 이런 것과 경쟁하는 차라서 폴스타 포랑 폴스타 쓰리랑 갈 방향은 많이 달라요. 요거는 그 컨셉에는 충실한 것 같습니다. 너무 하이테크하고 막 뭐 이런 거는 지금도 테슬라가 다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익숙한 전기차, 전기차의 좀 숙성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폴스타 포에 비해서는 전반적으로 다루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에어 서스펜션도 뭐 제법 편하죠.
네, 편한 것 같아요. 차를 잘 모르고 여성인데도 이 정도라면 좀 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훌륭해 보입니다.
미디어오토.
요 정도까지만 시승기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해외 시승에 와가지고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단체 일정을 많이 막 이렇게 제가 흐트르면서 막 시승 촬영만 할 수 없고 그래가지고 조금 띄엄띄엄 시승기일 거예요. 제대로 된 시승기는 한국에 런칭하고 나서 저희 맨날 하던 통일동산 가서 그때 제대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스페인에서 먼저 타본 폴스타 쓰리 시승 느낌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면 디자인은 짱이다, 오디오 짱이다. 근데 에어 서스펜션은 북유럽식 에어 서스펜션은 그냥 이 정도구나.
승차감이 막 끝내주고 막 양탄자를 탄 듯한 이거 아닙니다.
팽팽한데 이제 바닥에 여러 가지 지글지글 거리는 것들, 그 요철 같은 것들은 좀 잡아주지만 담백한 느낌의 에어 서스펜션. 나머지 주행 퀄리티라든가 이런 건 괜찮고, 뒷바퀴에 들어간 듀얼 클러치가 물건인 것 같기는 한데, 예, 오늘 시승에서는 좀 더 격하게 막 코너링을 하고 그래야지 뒤에 토크 배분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쭉 밀고 나가네 막 뭐 이렇게 될 텐데 그것까지는 못 느껴봐서 조금 아쉬운 시승이 됐어요. 스페인의 아름다운 도로를 달리는 그런 시승으로만 진행을 해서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폴스타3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